안녕하십니까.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오늘 매매들 다들 잘하셨습니까? 내일 공부할 승부주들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 나쁘지 않았습니다. 내일도 잘 이어갔으면 좋겠고, 내일은 이번 주까지는 2600선 한번 쳐줬으면 좋겠네요. 보도록 한번 하죠. 아침에 미증시 흐름 체크하는 거 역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글로벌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전체적으로 꼭 한번 확인하십시오. 현재로서는 나스닥은 1.4%, S&P 500은 0.5%. 나쁜 흐름은 보이고 있지 않군요. 아직까지. 아침에 꼭 체크하십시오. 자, 내일은 5월달 마지막 날입니다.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겠지요? 차분하게 어찌됐든 간에 5월달 마무리니까 차분하게 잘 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내일 공부할 승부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승부주들은 이렇게 도출을 시켰습니다. 주석을 달기 전에 오늘 시장을 장악했던 종목들을 보지요. 제시언 시스템, 엔비디아에서 같이 발축된 재료라고 보게 됐죠. 엔텔스도 따지고 보면 엔비디아 풍이라 보면 되겠죠. 해성 TPC 로봇, 비플라이소프트, 힘스, 삼성납품, 피델릭스, 반도체. 시간 외에서는 필옵틱스 한 종목만 상한가가 있습니다. 재료는 630억 규모 공급계약 체결입니다. 이와 비슷한 공급 체결 쪽에 있는 거 보면 KC텍이라는 종목도 357억 원 정도 계약 체결해서 2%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챙겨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수 쪽은 내일 여기까지는 내일 이벤트가 있는 종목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내일 이수화학이 내일 분할로 하죠. 그래서 얘는 어차피 지금 가격으로 진행이 될 거고, 재상장되는 종목이 이수 스페셜티가 아마 내일 재상장이 됩니다. 매매 방향은 일단은 이수 쪽으로 아마 관심을 봐야 되겠죠. 그렇다고 이수화학을 무시해서는 안 될 겁니다.
내일 전략은 일단 이수 쪽에 스페셜 쪽에 일단 관심을 가져주시되 과도하게 기준가가 높으면 좀 조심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선상에서 진행이 돼야 되니까 한 10만 몇천 정도가 아마 기준가 잡힐 것 같은데 보시고, 이수화학은 그렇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하락을 하더라도 3만원 아래쪽, 3만원 아래쪽에 만일 앞으로 내려온다면, 뭐 혹시 내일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내려온다면 이놈도 관심권을 보고 이것도 봐줘야 된다는 것을 꼭 참조합니다. 내일 조심조심스럽게 하십시오. 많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그리고 TYM은 오늘 OCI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침에 저희들도 했습니다만은 아침에 10한 저희들이 2% 3% 정도 수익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놈도 내일 같이 봅니다. 왜냐면 내일 말 이수 스페셜이나 이런 애들이 발군의 모습을 보일 수도 있거든요. 혹시나. 그러면 OCI도 같이 묶어놓고 같이 봅니다. 시간에 0.8%니까 같이 묶어 놓으십시오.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것이 어떠한 종목을 할 때는 항시 붙일 수 있는 종목을 꼭꼭 붙여 놓아라. 붙일 수 있는 종목을 붙여. 종목을 관용에 하나 더 올려놓는다고 나쁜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 미세한 차이가 실질적인 트레이딩에 들어가서는 상당한 효과를 가져온다. 그 점 꼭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OCI도 내일 같이 봅시다. 그리고 TYM은 내일 무전 권리락입니다. 권리락 기준가 지금이 13,040원이죠. 내일이 8,820원. 지금 이것을 8,820원을 적용을 시켜보면 지금 가격에서 48% 정도, 47.8% 정도 빠진 이제 가격이 기준가가 될 겁니다. 이것도 뭐 때로는 잘 무전 권리락도 때로는 잘 받아주면 나쁘지 않으니까 관심 있게는 봐줘야 되죠. 뭐 시장이 안 받아주면 손 안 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수하고 이수 쪽을 보면 얘네들은 전고체 관련주로 우리가 계속 시장의 사랑을 받아왔던 종목들 아닙니까? 이수화. 그래서 내일 레이크머티리얼즈 한농화성을 같이 붙여 놓읍시다. 얘네들도 상관없이. 한농화성은 시간에 지금 7% 정도 올려놨습니다. 7.4%.
지금 많이 올려놓았죠, 한농이. 자, 그렇다면 뭐 내일 이수 스페셜 쪽에 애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든 간에 한농은 기본적인 7% 정도 올려놓은 기본적인 기세가 있기 때문에 쉽사리 죽지는 않을 거예요. 뭔가 좀 흐름을 보면서 흐름을 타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한농하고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이 놓고 같이 흐름을 한번 타보는 거 좋다. 그래서 내일은 전고체 쪽에 애들이 많이 바람이 좀 좋게 흘러간다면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겠지만은 뭔가 하나가 좀 우리가 생각했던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전체적으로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쪽 애들은 좀 눈치를 잘 보시고 좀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추종 매매를 하든 머리를 잡고 매매를 하든 꼬리를 잡고 매매하든 전체적으로 좀 흐름을 보면서 해야 될 겁니다. LG전자하고 LG전자 우가 오늘 LG전자 쪽이 좀 모습이 좋았죠. 요즘에 오늘 삼성전자도 모습이 좋았고 어느새 삼성전자가 7만원대를 넘었군요. 참 안 가긴 안 갑니다. 그죠? LG전자는 오늘 10%대 올랐죠. 10.8%. 바싹 머리를 채워서 마치고 시간에 1.0% 올려놨습니다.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완전 공격적으로 물량을 많이 넣었죠. 생전 그렇게 요즘 안 넣었다가 그죠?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내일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상승세를 이어줄까? 그런 마인드로 봅시다. 그래서 LG전자 우와 같이 봅니다. LG전자 우는 7.7%. 예전에는 LG전자 쪽에 무슨 호재가 있으면 LG전자 우가 먼저 움직여 주었는데 오늘은 LG전자가 조금 앞서고 있군요. 하지만 이것은 내일 되면 또 바뀌어줄 수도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LG전자는 일단 시가 기준으로서 시가 높은 놈부터 봐야 되겠죠. 보면서 LG전자 우도 힐끔힐끔 같이 보셔야 됩니다. LG전자 우도 힐끔힐끔 봐줘야 된다는 거. 다음 HB테크놀로지와 HB솔루션을 같이 봅시다. 같이 연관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이름도 비슷하니까 같이 보죠. 이 종목은 시간이 9%인데 실제로 내 월말인데 이 시간에 9% 오른 것은 참 부담스럽거든요. 이런 것은 진짜로. 근데 이제 굳이 보자는 이유는 이제는 이놈이 만약에 내일 진성으로 내일 상승세를 이어가 버린다면, 이어가면서 이제 완전히 전고점을 뚫고 이제 완전히 이제 이렇게 툭 세워 버린다면 이제는 그 뒤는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뒤는 들어가기 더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만약 이놈들이 내일 진정으로 승부수를 띄우려고 한다면 한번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의 9%가 좀 부담스럽다면 이런 스타일이 아니면 시간의 9% 내일 얼마인데 굳이 부담스럽게 할 필요는 없지요. 없지만은 완전히 신고가를 내일 쓸 거 아닙니까? 아침에 이 그대로 시가가 적용이 되는 3275니까 요 위에 시가 이제 이렇게 잡히겠죠. 요렇게 이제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래서 내일은 월말이라 이런 스타일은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철저하게 관심을 가지고 보되 철저하게 분할로 대응을 하면서 혹시 잘못됐을 경우에를 대비해서 철저하게 분할로 해보자. 철저하게. 그래서 일단 HB 테크놀로지를 놔두시고 머리를 잡고 조금 일단 아침에 흐름을 보면서 좀 하시되 보기보다 호가가 좀 빡빡합니다. 절대로 많이 서둘지 마시고요. 흐름이 딱 잡혀졌다 하면 HB솔루션도 한쪽에 지금 시간에 4.7% 올려 있거든요. 이런 것도 같이 한번 붙여서 한번 보자 라는 전략입니다. 내일은 월말이라 사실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좀 조심스럽게 마쳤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어차피 뭐 이제는 이제 내일은 월말이지만은 다음 6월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마인드를 강하게 모아도 나쁘지 않지 않느냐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다음은 소룩스 보겠습니다. 오늘 모습은 좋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모습은 좋지가 않았고 아침에 상승폭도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 오늘 두 번 공략 한 번 5%, 뭐 여기에서 공략에서 뭐 한 5% 이렇게 두 번 정도밖에 못 먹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았는데 이놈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놈도 이제 막 하늘로 찌르고 있는 놈들은 잘 봐줘야 된단 말이죠. 시간이 1.5% 빠져 있으니까 업무 때는 손을 대지 마십시오. 파랄 때는 그냥 지켜만 보세요. 왜냐, 파란 놈이 어디까지 팔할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어디 신이 아닌 이상.
뭐 2만 원이 되면 딱 맞출 것이다, 2만 5천 되면 맞출 것이다, 그런 걸 생각하지 말고 이놈이 갈 거냐 안 갈 거냐 방향성만 체크만 합니다. 그 방향성을 즉각적으로 가장 간결하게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음봉에서는 양봉으로 바뀌어져 갈 때 올라갈 때죠. 그죠? 그래서 꼬리에서 소리 달아주고 올라오더라도 아, 내가 저 꼬리에서 잡았으면 수익이 더 컸을 텐데, 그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이 꼬리는 그냥 꼬리를 노리는 사람들의 목이라 생각하고 안전하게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꼭 그 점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점은 이놈도 내일 좀 봅시다. 삼영 한번 볼까요? 오늘 7% 정도 맞췄는데요. 기관하고 외국인 쌍거리가 이렇게 들어온 것이 좀 눈에 밟힙니다. 그래서 시간이 2%니까 아침에 시가는 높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요 근래에 상한가가 치는 좀 그런 힘은 좀 있는 친구니까 삼영도 뭐 이래저래 뭐 전기차 쪽에 관련된 종목 아닙니까? 이런 코걸이가 없는 건 아니니까 아침에 좀 보시고 가만히 보고 있다가 좀 상승세가 내일 아침 시가 한번 2% 정도 출발이 된다면 5,100원 정도 넘어갈 때 이것을 기준점으로 잡아 가지고, 아, 이놈 넘어갈 때 내가 저놈을 기준점으로 잡아서 해보자. 뭐 2% 아래 때 출발하면 5,000원 요걸 다 기준점 잡아, 이놈 치고 올라가면 내 들어갈래. 그리고 이놈 깨지면 난 팔고 그냥 나와버릴 거야. 그런 기준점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내일 월말이니까. 한화갤러리아 자꾸 사모은다고 하니까, 자꾸 산다고 하니까 내일 한번 봅시다. 시간이 0.6%. 실제로 한화갤러리아 우를 봐야 되지만은 <clears throat> 한화갤러리아 우 같은 경우 우리가 초창기에 상당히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올린 종목인데 지금 단일가라 말이에요. 30분 단일가로 움직이라서 30분 단일가다 매매 웬만해서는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일 한화갤러리아 우가 혹시나 지금 뭐 딱 여기 저점이죠. 첫날에 상당했을 때 저점이 지금 와 있지 않습니까? 보시죠. 이런 것을 좀 살아나면 많이 들어갔는데 내가 진입을 했는데 수익을 한 5%나 뭐 3%나 6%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냥 끌고 가보는 것도 좋아요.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에는 오늘 15% 정도 진짜 급락을 했지 않았습니까? 예. 3자중 납입이 연기가 됐다 이랬는데 나중에 공시가 나왔어요. 여기 보면 해외 물리적인 요건 때문에 돈은 보냈다. 송금증도 내가 보내줬다.
돈은 보냈는데 뭐 물리적인 요건 때문에 뭐 그렇다, 뭐 송금 자체가 뭐 이렇다고 하네요. 그런 소리 때문에 9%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한번 봐주는 것도 좋아요. 잘못된 어떤 정보로 해서 빠진 것은 다시 제자리에 올라가거나 또 다시 한번 더 반응을 나타내 줄 수 있으니까요. 단 좀 조심스럽게 좀 봐주세요. 시가 높은 종목은 절대로 대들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싸게 내가 하려고 한다면 조금이라도 싸게 싸게 하는 게 좋거든요. 안 그러면 한번 파동을 딱 주고 뭐 시가 7, 8% 뛰어가지고 툭 띄워주고 내려왔을 때 지금 얘가 시간에 9% 잡혀 있지만 실제적으로 제가 보는 시간에 다닐까 한 3% 정도가 맞다고 보거든요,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날라가 버리면 그냥 보내주세요. 하지만 기다리는데 또 내려온다? 내가 원했던 지점, 내가 이 정도 손실은 각오할 수 있다라는 선까지 내려오면 그때는 해보셔도 괜찮아요. 같이 볼 종목은 시가 기준으로 보면 그래서 신소재 같은 종목들도 한번 눈여겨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입니다. 자, 내일은 월말입니다. 이제 5월이 가죠. 이제 5월이 가고 이제 새로운 또 6월달이 시작이 될 겁니다. 한 달을 마감하는 날에 또 괜히 뭐 온 승부다 하면서 막 쌍칼을 들고 온 운동장 뛰어다니면서 매매하시지 마시고요. 한두 종목이라도 정확하게 내가 배울 수 있는 종목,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종목, 내가 다루지 못한 유형의 스타일의 종목, 새로운 패턴의 종목, 이런 걸 가지고 자꾸 공부를 해 나가셔야 그런 누적된 경험치 데이터가 다음에 향후 여러분들을 훌륭한 트레이더로 만들어 줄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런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꼭 잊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